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오늘 7월 8일 수요일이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오늘도 금일 상한가와 특징주, 또 시간에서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나노 신소재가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신사업인 CNT 도전재와 중공 실리카에 대한 신규 사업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금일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좀 상위권에 있는 것 중에서는 정치 테마주죠. 이재명 지사가 오늘 여론조사에서 범여권 대권주자 선호도 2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이재명 지사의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원래 이전에도 2위였지만 1위인 이낙연 전 의원과의 격차를 줄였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에이텍-TN이라든가 동신건설, 그리고 또 에이텍, 이재명 지사 관련주들이죠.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투자사인 뉴로바이오젠이 뇌졸중 후유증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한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재명 지사의 테마 섹터입니다. 이와 더불어 연내에 SBW 국산화를 완료하고 내년에 또 양산을 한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리엠스, 토탈소프트, 인터지스 모두 이재명 지사의 관련주로 포함이 되면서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제 이제 상한가 간 종목이었었죠. 메디톡스 국제무역위원회에서 예비 판결에서 승소했다라는 어제 소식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도 17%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5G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좀 반영이 되면서 오늘 5G라든가 통신 장비 테마들이 오늘 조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오늘 서진시스템이 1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한 반대로 오늘 또 대북 관련주들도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3차 정상회담 관련된 언급이 나오면서 이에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였었는데요. 대림 CNS가 여기에 포함이 되면서 오늘 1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젠백스 같은 경우에는 치매 치료제에 대한 최종 결과 논문 발표 기대감이 지속이 되면서 오늘 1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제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행사가 온라인으로 일정을 이제 발표하겠다고 오늘 금일 알렸었죠. 이에 따라서 오늘 휴대폰, 폴더블폰 테마 섹터들, 부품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오늘 파인테크닉스가 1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형지 엘리트 마찬가지로 이재명 지사 테마에 섞으면서 오늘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JYP ENT 같은 경우에는 신인 걸그룹 니주가 일본의 오리콘 주간 랭킹 1위를 했다는 소식에 오늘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스테크 아까 전에 서진 시스템 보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반기에 5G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지속 반영되면서 오늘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롯데정밀화학 어제 또 나온 뉴스였었죠. 애니코트 대체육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 반영되었었고 마찬가지로 대북 관련주 섹터에 또 포함이 되면서 오늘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다운 또 이재명 지사 관련주죠. 10%대 상승을 보여주었었고요. 씨젠 같은 경우에는 2분기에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전망에 금일 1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비쿼스 같은 경우에는 5G 시장 성장에 따른 앞으로 향후에 이제 트래픽 증가로 실적 증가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금일 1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가 다시 한번 확산세가 지속이 되면서 나파 모스타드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금일 10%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북미 정상회담 관련 언급 소식에 대북 관련 섹터인 조비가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CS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풍력 에너지 테마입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13일 문재인 대통령이 뉴딜 정책을 직접 발표를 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일부 기대감에 풍력 에너지 테마가 상승을 하면서 오늘 CS베어링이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LOT베큐 같은 경우에는 국산화 수혜 등으로 실적 성장 전망과 또 경쟁사 대비 저평가가 매력적이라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 갤럭시 언팩 행사 일정에 따라서 갤럭시 부품 테마죠. 아모텍이 오늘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청호컴넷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매각과 신규 사업 추진 사실이 재부각이 되면서 금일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이팩스 마찬가지로 폴더블 폰 테마이죠. 9%대 상승을 했고, 여기 좀 누락이 됐지만 자하전자 또한 갤럭시 부품주로서 9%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슈피겐 코리아 올해 실적에 대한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9%대 상승을 하면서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콘인데요. 204억 원 규모의 황사 방역용 마스크를 공급 계약했다는 체결 공시가 장 마감 이후에 나오면서 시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장 마감 후에 또 한샘이 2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25%, 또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70% 이상이 나오면서 시간에서 강한 모습이 나왔었고요. 이에 따라서 일부 리모델링이라든가 인테리어 테마인 현대리바트 같은 종목도 7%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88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7%대 상승 마감을 하였고요. 스킨앤스킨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사업 추진 관련해서 대표이사가 홈페이지에 공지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간에서 5%대 상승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앞서 한샘의 오늘 실적 발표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에넥스라든가 LG하우시스 또한 시간에서 3%대 넘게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7월 8일 오늘 금일 하루 증시에 대해서 한번 요약을 해봤었고요. 영상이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